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. 금일 말씀드릴 내용은 집에 경매장이 날아왔다고요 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. 집에 경매장이 날아왔다고요 입니다. 어, 어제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. 음, 뭐냐면은 어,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어, 단독주택 일 층, 일 층에 전세로 들어가신 분이었는데, 어, 집에 그 경매장이 날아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뭔 내용인가 봤더니, 어, 그분이 이제 그 단독주택 일 층에 전세로 삼 년 전에 예, 들어갔을 때 거기 이제 근저당이 있었습니다. 은행에서 대출받은 근저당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세로 일 층에 들어간 거죠. 그런데 아, 그 경매장이 날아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전입신고, 계약서, 계약서라든가 예, 뭐 이런 거를 제출하라고, 어, 법원에서 날아왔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, 어, 그, 그분이 거기 일 층에 전세로 들어갔을 삼 년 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때 이제 은행에서 대출받은 금액하고 그 다음에 어, 임차인분들의 그 보증금을 다 합치면은, 음, 시세의 오십 퍼센트 이하였습니다. 아, 통상 단독주택 같은 경우, 어, 이제 반지층 있죠. 반지층. 그래서 이제 반지층에 투룸이 이제 두 세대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일 층은 주인 세대층이라 그래가지고, 음, 방 세 개, 욕실 한 개인데 이제 전용이 넓었죠. 그리고 이 층은, 어, 방 두 개로 해가지고 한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었고요. 어, 여하튼 이 임차인분들, 임차인분들, 어, 보증금을 합친 거하고 은행의 대출금을 합친 금액이, 음, 오십 퍼센트 이하였습니다. 시세예요. 어, 그러면 왜 그분은 그쪽으로 들어갔나 하면요. 어, 그 금액대에 맞는 거, 그 금액대에서 이제 좀 전용이 넓은 걸로 찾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들어갔고요. 또 이제 단독주택, 어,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 이제 아드님하고 같이 사셨거든요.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인데, 어, 이제 높은 층은 싫어하시고 일 층을 이제 좋아하셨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신 거죠. 그러면은 이 제가 그래서, 어, 등기부를 다시 확인을 해봤습니다.
어, 확인을 해봤더니, 어, 이게 이제 강제 경매로 들어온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개인한테 돈을, 돈을 빌려서 사용을 하고 돈을 안 받, 안 갚았기 때문에 이제 개인이 강제 경매를 넣은 거죠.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 판결문을 받아서 이 강제 경매를, 어, 그 등기부상에 나타날 수 있게끔 그렇게 된 거거든요. 그러면은 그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자, 원금하고 이자를 잘 안 갚았을 경우에는 이제 임의경매, 통상 이제 임의경매, 예, 근저당에 따라서 경매가 들어오면은 이제 임의경매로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개인한테 돈을 빌려서 안 갚으면은 이제 강제 경매가 됩니다. 예, 이분은 이제 은행에서 이제 경매가 된 게 아니고요. 개인한테 이제 돈을 빌렸다가 안 갚았기 때문에 개인이 이제 강제 경매를 놓은 것입니다. 아, 그러면은 지금 이제 삼 년이 지났잖아요. 삼 년이 지났는데 그 지역이, 어, 그 시세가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은 그때 당시보다 이제 토지 가격이 더 올라서, 음, 주택 가격은 더 많이 나가죠. 어쨌든 이분은 이제 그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고 하더라도, 어, 전세 보증금은 다 이제 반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 대신 근저당의 일 순위이기 때문에, 어, 이분은 이제 반드시 배당 신청을 해야 되겠죠. 어, 그, 은행의 근저당이 일 순위였는데요. 그 일 순위보다 먼저 이제 입주를 하신 분들은, 어, 배당 신청을 안 하셔도 되는데, 배당 신청을 안 하게 되면은 이제 계약 기간 동안 계속 살겠다는 내용이고요. 배당 신청을 하게 되면은, 어, 그 배당 전세 보증을 받고 이사를 가겠다는 겁니다. 근데 이분들은 이제 후순위니까 반드시 다 배당 신청을 해야 되겠죠. 그 배당 신청 기간이 정해집니다. 법원에서. 그러면은 그 기간 내에 해야 됩니다. 배당 신청을요. 그 기간 내에 하지 않으면은, 어, 배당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. 그 점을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 단독주택에는 처음에 이제 융자가 있었던 거고요. 어, 뭐 빌라나 아파트 같은 경우 이제 대출이 없는 집, 대출이 없는 집에 들어갔다고 하더라도, 어, 임의경매는 은행에서 임의경매는 당할 일이 없지만은 개인, 그러니까 임대인이 개인한테 돈을 빌려서 안 갚았을 경우 강제경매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등기부상, 아, 깨끗하다고 하더라도 이 강제경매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매매가 시세 대비, 매매 시세 대비 이 전세가가 팔십 퍼센트 이상 높아버리면은 잘못하면 강제경매로 들어왔을 때 강제 경매로 들어왔을 때, 예, 강제 경매 들어왔을 때, 어, 보증금을 다 못 받을 수가 있을 수 있겠죠. 어, 근데 강제 경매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제 그러니까 근저당이 없는 상태에서 전세로 들어갔을 때, 그 다음에 이제 강제 경매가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선순위, 어, 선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전세 보증금을 다 반환받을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, 어, 그 낙찰가가 낮아진다 그러면은, 예, 낙찰가가 낮아진다 그러면은, 전세 보증금보다 낮아진다 그러면은, 어, 다 못, 못 돌려받을 수도 있겠죠. 어, 그러니까 그런 점을 조금 이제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거의 그렇게 들어온다고 하면은 거의 못 받을 확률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대신 이제 근저당이 조금 있을 때, 선, 선순위 근저당이 조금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전세 보증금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강제 경매가 들어왔을 때, 그때는 조금 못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. 예, 그런 거를 고려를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그래서, 어, 그 전세로 들어갔을 때, 전세로 들어갔을 때 전세 보증금하고 대출금하고 합쳐갖고, 예, 오십 퍼센트, 많아야 뭐 육십, 이제 육십오 퍼센트, 예, 그 이 칠십 퍼센트 이하로, 예, 가급적이면은 뭐 오십 퍼센트 이하로 하는 게 낫겠죠. 그런 주택으로 이제, 어, 마지못해서 전세로 들어갈 경우에는, 어, 시세 대비 전세 보증금하고 대출금하고 오십 퍼센트 이하로 들어가는 게 안전하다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